고열에 기침을 하는 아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증상이 메르스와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유행성 폐렴인데요. 아이들에게는 메르스보다도 더욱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 건강해지는 팁에서 함께 알아보시죠. 초등학교 일 학년 남학생입니다. 이 주 전부터 발열과 기침, 가래가 있었는데 밤에 더욱 심해졌습니다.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메르스 바이러스랑은 다른 어, 세균에 의한 감염입니다. 하지만 초기에 증상이 비슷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확진 환자와 같이 접촉을 했다든가 하는 병력이 없이 어, 초등학교 학동기 아동에서 열이 나고 기침 가래가 오래되면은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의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통상 삼 년에서 사 년 주기로 유행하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어린이들에게 유행하는 폐렴입니다. 세 살에서 열 살 사이의 아이들이 주로 걸리는데 발열과 기침이 동시에 보이다가 적은 양의 가래가 섞인 기침이 삼에서 사 주간 지속됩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완치가 가능하지만 시기를 놓치면 간염이나 늑막염, 뇌막염 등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한쪽 폐 전체가 폐렴으로 진행되거나 또는 심한 호흡곤란이 오는 경우도 있고 늑막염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메르스에 가려진 유행성 폐렴. 치료 시기가 중요한 만큼 고열에 기침하는 아이가 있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